이 남자분들이 관리에 관심을 가지기 시작하면은 많이 찾아보시는 게 머리하는 방법, 뭐 수염 제모 후기 뭐 이런 거죠. 근데 사실 가장 중요한 거는 앞으로 말씀드릴 몇 가지 습관들입니다. 이 습관들 고치시면은 다른 남자들보다 절반 이상 먹고 들어간다. 진짜 여러분들도 모르는 사이에 하고 있는 못생겨지는 다섯 가지 습관, 요거 바로 가겠습니다. 어, 첫 번째로는 코 만지기. 이게 얼굴 만지지 말라는 얘기는 들어보셨을 거예요. 저도 한번 했었죠. 평소에 이 더러운 손으로 얼굴을 자주 만지면은 세균들이 다 묻어나서 볼이나 뭐 턱 막 이런 데 트러블을 날 수 있는 원인이 될 수 있다. 여러분들 코에 기름 많이 난다고 막 손으로 막 닦아내거나 습관적으로 계속 이렇게 막 만지는 분들 많으실 텐데 이것 때문에 블랙헤드가 더 낀다는 거예요. 블랙헤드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모공에 쌓여있는 이 피지가 이 산소를 만나면서 표면이 산화가 돼서 검게 변하는 거거든요. 쉽게 이해하자면은 그냥 피지가 상했다, 그게 보이는 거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코를 계속 만지면은 손에 있는 세균이 트러블도 나게 하고 먼지 같은 것들, 이런 더러운 것들이 모공을 막아서 피지를 더 쌓이게 됩니다. 한마디로 이 블랙헤드의 원인인 이 피지들을 자기가 계속 모으고 있는 거나 마찬가지인 거예요. 그리고 더 중요한 거는 모공에 더 자극을 준다는 겁니다. 이 모공 같은 경우에는 자극을 받으면 더 커져요. 그래서 막 블랙헤드 이런 거 손으로 짜지 말라고 하는 거거든요. 자극을 받아서 모공이 늘어지면 그 안에 피지들은 더 커지니까, 구멍이 더 커지니까 더 많이 쌓이겠죠. 한번 늘어난 모공을 다시 줄이는 건 진짜 어려운 일이거든요. 그러니까 예방이 중요하다 이겁니다. 결론적으로 우리가 평소에 손으로 계속 코를 만지게 되면은 모공이 자극받아서 더 커지고, 더 커진 모공을 채우는 피지들은 더 많아지고 블랙헤드가 더 많아지고 커지게 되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평소에 얼굴, 특히나 코 같은 경우에는 더 만지지 말자. 그리고 두 번째로는 운동할 때 땀 잘 안 닦기, 아니면 수건으로 벅벅 닦기, 이겁니다. 요즘 남자분들이 대부분 뭐 헬스장 다니고 홈트하고 그러시죠. 운동하면 땀이 당연히 나는데 땀은 곧 노폐물이다. 우리 몸에 배출한 노폐물들을 얼굴에 그대로 두면은 트러블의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아니 운동해서 몸 좋아지면 뭐예요? 피부 다 망가지는데. 그러니까 땀을 잘 닦는 게 중요합니다. 근데 또 이거 땀 잘 닦으랬다고 수건으로 막 벅벅 닦고 막 그러면 안 돼요. 그거는 수건으로 피부를 긁어내는 거랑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피부를 건강하게 유지시켜주는 게 피부 장벽인데 그거를 다 긁어내게 되고 그러면은 트러블도 쉽게 나는 피부가 되거든요. 땀을 닦을 때는 약간 찍어내듯이 톡톡 닦아주는 게 제일 좋아요. 샤워를 하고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렇게 막 비비면서 하는 거는 그냥 뭐 머리 정도? 이 정도만 하는 게 낫고 나머지는 그냥 찍듯이 닦아주는 게 제일 피부에는 좋습니다. 당연히 막 빡세게 유산소 하고 막 그러다 보면은 이걸 잘 못 지킬 수도 있긴 해요. 이미 아드레날린 막 뿜뿜하고 있는데 이러고 막 이랬을 수가 없잖아요. 근데 그래도 최대한 수건으로는 문지르지 말고 톡톡 닦아내려고 해야 됩니다. 그리고 더 중요한 거는 운동 마치고 나서는 바로 씻는 거. 땀에 묻은 이 노폐물들이랑 수건에 묻은 먼지들 이런 것들 바로 씻어줘야 돼요. 제발 운동 끝나고 나서 뭐 핸드폰 하고 막 밥 먹지 말고 일단은 먼저 씻고 나서 그 다음에 뭔가를 하자. 물론 막 뭐 보충제 이런 거 때려 넣는 건 괜찮다. 뭐 잠깐 짧은 시간이니까.
뭐 세 번째는 입술 건조하게 방치하기. 이제 정말 가을이 왔죠. 가을이 온다는 거는 점점 공기가 더 건조해진다는 겁니다. 그러면은 우리 얼굴에서 쉽게 건조해질 수 있는 부분이 바로 요 입술이에요. 볼이나 아니면 뭐 이마 이런 데도 건조해지는데 피부가 더 얇은 입술은 어떻겠어요? 이 입술을 건조하게 냅두게 되면은 입술이 좀 하얗게 일어나요. 그런 사람들 보면은 뭔가 외모에 신경 안 쓰는 사람 막 이런 생각이 들고, 여자들이 특히나 좀 비호감으로 느끼는 부분이라고 하더라고요. 제가 딱 그렇습니다. 저는 립밤, 발색 립밤을 안 바르면은 생기가 진짜 없어가지고 안 꾸미고 가면은 어디 뭐 아프냐고 하더라고요. 맨날 몸 안 좋냐고. 제가 아마 이전 영상에서도 입술 생기가 중요하다고 이렇게 말씀드렸었어요. 막 약간 허옇고 터 있는 그런 입술보다는 촉촉하고 약간 그런 키스를 부르는 입술 이렇게 되면 좋잖아요. 립밤을 발라서 촉촉한 입술을 유지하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그리고 이왕 바를 거 가능하면 발색 립밤 좀 적절하게 발라주는 게 더 좋아요. 이제 올리브영 가면은 남자 칸에도 발색 립밤 진짜 많습니다. 직원분들한테 제일 잘 나가는 거 뭐예요? 뭐 이렇게 물어보고 사셔도 되긴 하지만 제가 따로 이 발색 립밤만 정리해둔 영상이 있거든요. 그거 보면은 거의 대부분 선택할 수 있는데 나 그거 귀찮다 하시는 분들은 이쪽 제품 보기 눌러가지고 제가 추천하는 거 넣어둘 테니까 한번 확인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네 번째로는 바로 올인원 바르기. 아니 요즘 올인원 꽤 잘 나온다고 하던데 올인원 제품이 예전보다는 많이 발전한 건 맞긴 해요. 저도 한때 좀 발라본 적이 있긴 했는데 근데 이게 사람마다 피부가 다 다른데 어떻게 그거 하나로 합친다? 그게 말이 안 됩니다. 뭐 피부 타입 같은 거 말 들어보신 적 있죠? 뭐 지성, 수부지, 뭐 건성 막 이런 거요. 뭐 누구는 건조하고 누구는 기름지고 심지어 뭐 코랑 볼도 이게 한 사람 안에서도 달라요 이게. 근데 이게 하나로 올인원을 한다? 아 이게 좀 그렇죠. 진짜 최소한 스킨 로션 요 두 가지 요 정도는 사용하셔야 되고, 어차피 가격 비슷하거든요. 가능하면 스킨이랑 뭐 앰플 그리고 수분크림 요 정도로는 추가를 해줘야 된다. 저 같은 경우에는 오래전부터 좀 관리를 많이 해와가지고 당연히 요즘 남자들 이렇게 사용하겠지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와 주변 친구들한테 물어보면은 아니 올인원 쓰는 사람들 진짜 많더라고요. 이게 지금 이 영상 보고 있는 여러분 진짜 이것만 해도 생각보다 중위권 이상일 수 있다. 제가 나중에 이 피부 타입에 맞는 스킨 로션도 추천드릴 텐데 자기 피부에 맞게 이 보습감을 좀 채워줘야지, 안 그러면은 피부가 좀 푸석푸석해 보여요. 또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수분감이 노화에 정말 큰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아, 이거 후회하지 말고 스킨 로션 최소한, 아니면 여기 수분크림, 또 앰플 뭐 이 정도까지는 한번 추가를 해보자. 그리고 또 여기서 꿀팁 하나 더 드리자면은 이 스킨, 이 토너라고 하는 부분 약간 물처럼 나오는 거 있잖아요. 그거는 가능하면 화장실에 두고 바르는 게 더 좋긴 합니다. 우리가 세수를 한 직후에는 아무리 순한 클렌저를 했다고 하더라도 피부 장벽이 조금이라도 벗겨진단 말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세수하고 화장실을 가면은 바로 확 건조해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화장실 나가기 전에 이때 토너 한 번이라도 쫙 발라주고 나가는 거예요. 그러면은 뭐 로션이나 수분크림 뭐 이런 거 바르기 전까지는 피부 속 수분을 좀 지켜줄 수가 있는 거죠. 또 토너 발랐다고 해서 막 머리 바로 말리고 막 그러면 안 되고 반드시 스킨케어를 다 끝내고 나서 머리를 말리는 겁니다. 또 여기서 또 하나 추가하자면은 화장실 나올 때 막 문고리 같은 거 이런 거 손으로 열지 말고 뭐 손등 같은 거로 여시고, 가능하면 화장품도 서랍 같은 거 이렇게 손으로 만지지 않아도 되게 그냥 화장대 위에다가 이렇게 배치를 하거나 한 번에 바로 집을 수 있게 그렇게 배치를 해두는 게 더 좋긴 하다. 그리고 마지막은 선크림 안 바르는 습관. 이 선크림 발라야 된다는 거는 너무나 많이 들어서 아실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근데 진짜 이거는 습관의 문제다. 선크림만큼 진짜 장기적으로 봤을 때 나한테 좋은 투자가 없어요. 이게 뭐 발라도 안 발라도 이게 뭐가 좋아지는지도 잘 모르겠고, 이 선크림 바르면 뭐 클렌징도 잘 해야 된다고 하고 약간 눈에 보이는 개선 사항 같은 게 없는데 더 잘 씻어야 된다고 하니까 생각보다 좀 진입장벽이 있는 거죠. 약간 찝찝한 것도 있기도 하고. 근데 이거는 진짜 투자라고 생각하시고 지금부터 제발 발라야 돼요. 저 같은 경우에는 스무 살 때부터 요 선크림 계열을 좀 발랐는데, 그때는 약간 좀 유행했던 게 선비비라고 해가지고 사실상 좀 비비크림인데 선크림 기능을 좀 더 강조한 그런 게 좀 있었어요. 그거를 좀 보정하려고 발랐는데 그때부터 선크림 쪽에 좀 관심을 가졌던 게 정말 신의 한 수다. 아마 이십 대 중반 정도 있는 분들은 막 그렇게 크게 공감을 못 할 수도 있긴 해요, 지금은. 근데 이게 오 년 정도만 지나도 선크림 안 바르는 친구보다 훨씬 더 피부가 좋을 거예요. 지금 저 같은 경우에는 삼십 대 중반을 지나고 있는데 저만 하더라도 와, 상당히 좀 많이 느껴지긴 합니다. 특히나 고등학교 친구들, 이런 친구들 봤을 때 뭐 노화도 노화인데 자외선 같은 경우에는 잡티도 생기게 하거든요. 그래서 선크림을 발라서 안 좋을 게 없습니다. 물론 정말 안 맞는 부류가 있긴 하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그런 부류가 아니라고 한다면은 무조건 발라야 된다. 만약에 나는 선크림이 진짜 안 맞아 하시는 분들도 가끔가다 한 번씩은 선크림 계열을 테스트 해보는 걸 추천드려요. 제품 바꿔가면서. 아, 물론 뭐 잠깐 집 앞에 뭐 편의점 간다? 그럴 땐 솔직히 저도 안 발라요. 근데 출근이나 아니면 뭐 데이트 나갈 때 막 이럴 때는 무조건 바르는 습관을 들여야 합니다. 그러면은 뭐 선크림 바르고 나서는 어떻게 씻어요? 이것도 한번 좀 대략 알려드릴게요. 이 차 세안이라고 하는데, 보통 우리가 클렌징 폼이라고 하는 게 있죠. 그거 하기 전에 약간 기름류, 뭐 클렌징 오일이라던가 뭐 아니면 클렌징 밤, 밀크 이런 것 중에 하나 선택해가지고 일 차 세안을 먼저 하는 거예요. 요즘은 또 클렌징 밀크가 유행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냥 아예 막 파운데이션 약간 이런 화장을 한 게 아니라 뭐 선크림만 발랐다 그러면은 약간 순한 클렌징 밀크 이런 걸로 일 차 세안하시면 딱 좋습니다. 근데 반면에 나는 좀 극건성이다, 아니면은 요즘에 유행하는 뭐 톤 로션 아니면 파운데이션 뭐 요 정도 레벨까지 바른다 하면은 클렌징 오일 같은 거 아니면 밤 같은 거 요걸로 지워주시면은 훨씬 더 깨끗하게 선크림이랑 화장을 같이 지울 수가 있습니다. 그 이후에는 약산성 클렌징 폼으로 이 차 세안을 해주는 게 좋아요. 이때는 웬만하면 약산성으로 해야 된다. 이미 일 차 세안에서 어느 정도 걷어내졌기 때문에 약 알칼리를 쓰기에는 너무 자극적일 수 있어요. 그래서 피부 장벽도 어느 정도 지켜가면서 약산성으로 씻어주는 게 딱 마무리로 딱 좋다. 근데 사실 이거 말로 들어서 좀 복잡해 보이지 습관만 들이면은 약간 양치하는 느낌이에요. 아, 양치 좀 귀찮나? 이 습관들이 정말 별거 아닌데 한 번만 고쳐보면은 진짜 비호감에서 호감으로 바뀌게 됩니다. 그런데 이런 호감형 남자가 되기에 도움이 될 만한 추가 정보가 더 있어요. 지금 이 화면에 있는 영상 터치하시면은 제가 더 이어서 설명해 드릴게요.